예, 그러면 이따 뵙겠습니다.
양심을 소외시키는 그런 범죄 집단의 역할을 하고서도 그 죄를 재판받지 않는 유일한 집단인 것 같아. 권력이 바뀌거나 정권이 몰락해도 그들은 언제나 그 자리에 있으면서 금방 새 옷으로 갈아입고 또 바뀐 정권 앞에 적응하는 간신배 같은 존재야. 뭐 언론 통일을 말하지만 그건 일부 언론 노동자들이 있고 방송이나 사주 입장에선 언제나 그 당시 세력자 편에 서는 거지. 근데 한 가지 재미있는 사실이 있어. 하다못해 기업이나 정치계의 비리는 그 증거 확보가 어려우니까 그들은 발뺌이라도 할 수 있지만 언론은 이렇게 다 들춰보면 나오게 돼 있거든. 예를 들면 광주 시민을 폭도라고 몰아붙였던 기사들 그 뒤엔 아무개 기자라고 다 써있고, 또 여기 전두환 대통령 영웅 만들기 이런 거나 여기 원로를 찾아서 같은 거, 주에 아부하는 충성스러운 기사들, 그리고 그 기회주의자들, 그 사람들의 사진과 이름들이 다 신문에 박혀 있거든. 빼도 박도 못한다고. 그런 증거가 있는데도 그들은 피해자인 양 아직도 발뺌을 하고 있는 거야. 범죄의 인식조차 못하면서. 그리고 여기 전두환 대통령 영웅 만들기 썼던 이 윤종부 기자, 요 얼마 전 전두재판 때 나와서 자기가 영웅시에서 국민한테 소개시켰던 그 전두환하고 오공에 대해서 입에 침이 마르도록 비판을 하더구만. 그런 우스운 경우가 어딨냐. 자기 같은 사람들이 전두환을 영웅시에서 소개시켜주지 않았다면 그가 어떻게 대통령이 되고 오공이 생겨날 수가 있겠어? 하긴 그 당시 언론인들이 대부분 정계에 진출했지. 내가 있던 신화일보사에서도 김기롱 부장 또 이군규 오도하던 사람들이 대부분 민정당에 들어가더라.
원로를 찾아서 초구산 스님, 정도 위에서 대하의 길 택해야. 무욕 청정 사회는 대하서 비롯 큰 깨우침은 작은 이제 탐 안내 모든 사람이 함께 성취되도록. 길잡이 없으면 혼란, 길을 가리키는 길잡이가 없을 때 혼란과 정체는 당연하다. 목표를 향해 가야 할 바른 방향이 주어지지 않기 때문이다. 그러나 그 길은 정의 자리여야 한다. 의의 길이어야 한다. 그렇다고 모든 중생이 제 길을 찾아갈 수는 없다. 눈은 길잡이가 정과 의의 바른 길을 인도해야 하는 것이다. 그러자면 사를 버리고 공의 자리에 서야 함은 물론이다. 공은 대화의 요제이다. 때문에 선명해야 한다. 따라서 길잡이 목소리가 선명하고 확고해야 유랑하는 중생들에게 진정한 영혼의 모음이 될 수 있다.
참으로 구하고자 하는 사람은 항상 굳센 의지와 신념과 각오로서 살아야 한다는 말은 일상적인 정론이다. 나를 조롱하고 미워하고 시기하며 심지어 나를 죽이려 해도 성낸 마음으로 상대방을 미워하거나 대항해서 싸워서는 안 된다. 소부산 스님. 원로를 찾아서 새시대는 후대에의 메시지 만들 때 오영필 목사. 화합된 인간사회 희망이. 우리는 정의와 의로움이라는 구호만 부르짖다 도리어 평화를 깼던 아픈 상처를 기억해야 한다. 제 눈에 티끌은 보이지 못한 채 남의 부정을 부르짖다 한가닥 양심마저 상실해왔던 것도 기억해야 한다. 평화를 깨는 것이 정의가 아니다. 나보다 남의 잘못을 내세움이 의가 아니다. 질서라는 원리가 깨지면 양심과 평화는 하나도 얻을 수 없는 법이다. 그런데 우리는 질서라는 생명의 원리를 망각해왔던 불량한 역사를 갖고 있다. 학생이 학원을 떠나 방황하고 정치인이 직분을 망각하고 자리를 탐하고 종교인이 사명을 저버리고 이기에 집착한다면 살아가는 원칙과 순리와 단계와 절차를 귀의하는 생명의 원리를 무산되고 만다. 남을 침범하지 말라. 조용필 첫 영화 출연, 재기 첫 노래로 창밖의 여자, 정상을 되찾은 돌아와요 부산항의 조용필이 선풍적인 인기를 얻고 영화계에 출연한다. 시나리오 다시는 사랑하지 않으리 가제를 기획 중인 태창은 조용필을 주역으로 발탁하는 동시에 주제가와 배경음악까지 맡겼다. 첫 영화에 나오는 조는 이 작품에 자신의 보컬그룹 위대한 탄생과 함께 출연할 예정이다. 김자옥, 최백호 결혼. 내달 1일 신라호텔에서 김자옥 양이 오늘 9월 1일 최백호와 결혼식을 올린다. 인기 배우 겸 탤런트인 김양은 지난 봄부터 가수 최백호와 결혼을 전제로 현재 동거 중인데 신라호텔에서 정식적인 예식을 올리고 연예계를 은퇴할 예정이다. 김양은 현모양처가 되는 것이 앞으로의 다짐이라고 했다.
조사보. 어.
64국에 7557번이요.
문화부 이부장이.
예, 이광배 씨네 댁이죠? <laughs> 안녕하세요. 저 문화일보, 신화일보 문화부 기자 이현경인데요.
그 사진 부탁한 거 말이야.
예, 오늘 1시에 인터뷰 그럼 정동교회 아세요?
빨리빨리 좀 넘겨주지, 왜? 약속 안 주셨죠? 그래.
정동교회에서 MBC 쪽으로 좀 올라오다 보면은 국제신문사 큰 빌딩, 아마 간판이 보일 거예요.
그래. 어디? 편집부에서? 그래, 알았어.
찾기 쉬울 거거든요. 그 바로 옆 건물이에요. 붉은 벽돌 2층 건물이요.
편집부?
그러면은 1시에 그때 뵙겠습니다.
어.
아, 저기 침묵극이요.
네, 문화부 이부장입니다. 예.
이번에 침묵극 하신다고요?
예,
그러니까 언어극이랑 다른 점이랑 그런 침묵극을 하게 된 배경 같은 거 물어 오래 안 걸릴 거예요.
이번에 그 나갈 기사 화면하고 오면,
예. 예, 고맙습니다. 그럼 그때 뵙겠습니다.
응. 그 기사야. 아, 그 지금 다 올라갔는데 그걸 이제 바꾸라면 어떡해요?
예? 아니, 대통령 취임은 그 일면 사면 다 들어갔잖아요. 예. 아, 그걸 또 문화면에서 또 튀어나오면 어떡합니까? 우리 기사 어디로 넘기라고요?
네, 연우무대요.
아, 미치겠구만.
아, 연우무대죠? 저 돼지꿈 보도자료가 아직 안 도착했거든요.
예, 알겠습니다.
언제 붙이셨나요?
예.
도착할 때가 됐는데.
에이.
그럼요, 내일까지 기다려보고 안 되면 제가 받으러 가야죠, 뭐. 예. 예, 수고하십시오. 부장님, 이거 원고요.
오늘 사면 기사 다 쳤으니까, 그 오면에 실을 연극 당신 빼고 나머지는 내일 실어.
왜요?
그 대통령 취임 기념 뭐 축하 메시지를 넣어야 된다고, 그 문학에 종사하는 사람 중에서 한 사람씩 넣으라고 하니까,
아니, 지난 금요일날 전두환에 오늘, 어제와 오늘 나갔잖아요.
아, 그때는 그거고, 또 이번엔 취임 기념이니까, 그 김효자 씨를 만나가지고 원고 받아가지고 그 글을 적어야 되니까는 내가 전화해볼게.
선배님 가세요.
있어?
뛰어가셔야 돼요?
42국에 6162. 아, 여보세요? 네, 김효자 씨. 아, 여기 신화일보 문화부장 이승석입니다. 예, 그 대통령 그 취임 그 축하글 때문에요. 예, 예. 예, 저희가 이번에 실기로 했거든요. 예. 그럼 저희 기자가 지금 받으러 가죠. 예, 예. 예, 예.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영경이가 가서 원고 좀 받아와. 12시에 만나기로 했으니까.
선배님이 가시면 안 돼요?
형이 갔다 와. 법원 앞에서 전화 걸어서 거기서 바로 받으면 되니까.
전화번호 받으세요.
42국에 수고하고.
비까지 오는. 여기 있습니다.
아, 건널땅 들리는 거 꼭 잊지 말고.
사진 받아갔어요. 사진 무슨 사진이에요?
그 기념 그 자기 마루 사진하고 거기 수필 그 기록이랑 같이 있는 거니까는 그걸로 받아와.